자, 안녕하십니까. 탁구치는 유지어트 주니안준입니다. 지금 시간이 좀 나서 오늘 우리 기본 스윙, 기본 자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마이크가 지금 달았지만 이렇게 공치고 다들 회원분들 공치고 계셔가지고 잘 녹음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어, 몸에 무리 가지 않는 스윙, 그 다음에 어, 예쁜 스윙, 어, 그런 부분들 좀 챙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어, 좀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좀 켰습니다. 자, 한번 포핸드부터. 일단 겨드랑이는 많이 들리지 않습니다. 네, 내립니다. 아, 정면으로 나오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칠 때 어깨를 제끼는 사람들, 이게 아니라 예. 여기서 이렇게 곁눈질로 이거 X 공 가는 쪽으로, 공 가는 쪽으로 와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 드는 순간부터 어깨에 긴장이 들어갑니다. 힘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X X.
지금 여기 그 제가 요걸 세워놓고 치고 있는데 계속 맞추고 있거든요. 어, 겨드랑이가 많이 들려서도 좋은 게 없습니다. 이게 칠 때 겨드랑이가 이렇게 들리면 우리가 덤벨 운동할 때 드는 것처럼 여기 계속 긴장이 됩니다. 어깨에 긴장이, 긴장이. 그러면 어깨 아프고 힘들어가고 스윙에 대해서 뻣뻣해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편안하게 내립니다. 좀 내려놓습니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뜬다. X. X. 이렇게 몸을 어, 버티려고 하지 말고 시선도, 시선 처리도 공 떨어지는 자리를 보러 간다. 그런 느낌으로 곁눈질로 보려고 하지 말고 공을 따라서 간다는 느낌. 공을 계속 추적한다는 느낌. 쳤으면 이 공을 따라서 시선이 따라온다. 여기서 치면 이렇게 따라가야 됩니다. 치면 이렇게 따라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치면서 이렇게 눈만, 라켓만 지나가고 내 목을 감아버리죠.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하다는 거죠.
간격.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겨드랑이 사이에 탁구공 하나를 딱 집어넣습니다. 딱 잡습니다. 살살. 세 개 잡으면 아픕니다. 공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힘으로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겨드랑이가 들리는 순간 빠지겠죠. 안 빠지게 하십니다. 편안하게 잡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 겨드랑이가 막 들리고 팔이 혼자 노는 거를 좀 잡아줄 수 있습니다. 정말 도움이 많은, 많이 되고요. 스윙이 겨드랑이가 이 내 몸에서 많이 떨어질수록 공의 정확도가 조금씩 떨어집니다. 이게 막 들쭉날쭉합니다. 근데 몸으로 잡아서 몸으로 당기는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하게 옵니다. 각이 나오면. 예, 포핸드 칠 때 고정 챙기시고, 그 다음에 백핸드. X. 근데 요게 이제 요렇게 당겨 주셔야 되는데 손목만 가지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라켓 끝이 슉 나가줘야 되는데 손목이, 손목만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공이 잘 안 당겨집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 백핸드 스윙할 때 스윙을 너무 아끼시면 안 돼요. 백핸드 스트로크 할 때 스윙을 아끼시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한번, 한번 붙이고, 붙이고 튕기 나갈 때 이거 당겨봤자 소용이 없어요. 한 번만에 그냥 툭 지나가셔야 돼요. 이렇게 툭 지나가셔야 돼요. 툭 지나가셔야 됩니다. 대는 순간 튑니다. 대는 순간 튄다니까. 바로 안 당겨주면 툭, 툭. 자, 오늘은 포핸드, 백핸드 기본 그냥 가볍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 뭐 목소리가 잘 이렇게 전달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지금 회원분들도 많이 계시고 조금 어, 어, 좀 공치는 소리도 있고 해서 잘 전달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 포핸드 칠 때 겨드랑이 많이 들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스윙하실 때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지 마십시오. 스윙할 때 이렇게 약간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거는 좀 괜찮을 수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들리는 거는 기본 스윙에서 크게 뭐, 예, 좋지는 않습니다. 자,
고개를 내밀면서 조금만의 바다를 바라보세요. 좋아하는 작품을 처음부터 시작해보세요.
응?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신선한 햇살을 하니까 한 번의 물결을 생각해보세요.
응?
바람의 별처럼 내 소중한 이야기를 꺼내보세요. 그렇게 마음이 하는 말을 노트에 써보세요.
그 다음에 스윙 피니시 할 때 공 라켓 당겨주는 거, 당겨주는 거.
누구나 어렸을 때 자신만의 뭔가를 했던 다 같이 무슨 마음을 처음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갖다 대시면 안 됩니다. 스윙할 때, 랠리 할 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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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갖다 대는 거.
백스리가 죄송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당길 때 팔 고정 이렇게 굳어버리시면 못 당기, 당길 때 또 교정하셔야 됩니다. 그냥 처음부터 당기면서 폼 잡으시고, 당기면서, 당기면서, 당기면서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서 랠리만 하려 하지 마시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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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엑셀트리.
이거는 그냥 고무에 맞춰갖고 지가 그냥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쳐서, 내가 공을 쳐서 당기면서 원하는 자리에 보내는 걸 자꾸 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랠리 많이 시키려고 뭐 이렇게 그냥 갖다만 대라고 가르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권하, 저는 개인적으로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 스포츠 지도사 자격 시험 칠 때도 그, 그렇게 스윙하시면 마이너스 엄청 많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하는 스윙은 말 그대로 그냥 선수들 몸 풀 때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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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갖다 대주는 거, 그거, 그거예요. 스윙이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시는 거예요. 스트로크를. 스트로크를. 갖다 대는 거는 그냥 공 티 갖고 이 고무에 맞으면 튀잖아요. 예. 랠리 많이 하라고 그렇게 가르치시는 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다시 교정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처음부터 그렇게 하시면. 근데 그게 잘 굳어버리면 땡기는, 이게, 이게 땡기는 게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안 오시잖아요, 아직. 아직 안 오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 에이, 배까지, 배까지 마시고 다 나온 배. 관장님 배 다 나온다고 해. 으흐, 여, 눈 다 베린다, 지금 다른 분들. 보인다니까, 형님, 보인다니까. 보인다니까요. <laughs> 하여튼간 요거, 요거, 스트로크 할 때, 요거, 요거, 요거 챙기셔야 됩니다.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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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래 하는 거는 권하지 않습니다. 예, 지도 자격할 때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 마이너스 엄청 많이 됩니다. 무조건 스트로크는 착, 요렇게 놔야 됩니다. 근데 랠리 할 때, 예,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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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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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예, 오늘은 어, 이렇게 기본 어떤 스윙에 대해서 얘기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또 레슨 하실 분들 레슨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예, 잠시 찍는다는 게 한 십오 분 됐네요. 자, 하여튼 폼이 예뻐야 어, 또 보기도 좋고 어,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예쁜 폼으로 몸에 무리 가지 않는 그런 탁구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절탁하십시오. 뿅.